오. 와, 여기다.
오, 앞에 뭐야?
오. 오.
야,
와. 아까 그거랑 엄청 달랐네.
뭔가 재밌어 보여 벌써.
泡面土地公 써 있어.
어, 진짜?
여기停车场도 있어.
야,
오, 라면 먹는 사람들 봐.
야, 여기 되게 hot place다.
와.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난토라는 지역에 있고요. 여기에 이제 대만에서 가장 특별한 사찰이 있다고 해서 한번 구경 왔습니다. 자기야, 난토 와본 적 있어?
난도 와본 적 있지?
뭐하러 왔었어?
빠이빠이 하러 왔어.
아, 빠이빠이. 오.
여기 돈 벌어주는 템플이 되게 많아. 약간 유명한 템플이 있어.
어. 자기야, 우리가 여기 난토 사찰에 왔잖아. 여기 왜 온지 알아? 모든 라면이 공짜래, 자기야. 자기 나 왜 이런 데 안 데려다 주는 거야?
여보, 한국 라면도 있어.
어? 와, 뭐야? 진라면도 있네?
너무 좋아. 한국 라면 있어. 라면 볶이다.
와, 치즈볶이도 있어.
우와, 저, 우와.
와. 아니, 이 라면이 다 공짜라고?
어.
어떻게,
와, 근데 라면 진짜 맛있어. 신기하다.
되게 신기한 템플인데? 와, 구경하자. 이런 건 뭐야? 이런 건 뭐 할 때 쓰는 거야?
이거 빠이빠이 그, 그 불로 태워야 돼. 이런 여기 있어.
어. 어. 여긴 뭐야?
어, 이거 이거 그거 따. 엄청 귀여워.
아, 여기 있는 라면 그냥 먹으면 되는 거야?
어.
아, 진짜로 돈 안 내고 먹어?
응.
이거 말이 돼?
어, 너무 귀여워.
이거는 대만 짜장면 아니야? 여기가 이제 난토에 있는 템플 중 한 곳인데 되게 특별한 게 이제 모든 컵라면을 무료로 먹고 싶은 만큼 먹을 수 있다고 해서 한번 와봤어요. 되게 신기하네. 귀여워.
자기야, 여기서 자기가 추천하는 라면 있어?
이거. 이거 꺼먹어. 이거 대만 짜파게티. 꺼먹어요. 그리고 이거.
라이커? 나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이거 무슨 맛이야?
이거는 새우. 새우 맛.
어, 새우 맛이야?
응.
어, 이거 한번 먹어볼까? 여보, 이거는, 이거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 뭔가?
我第一次看到.
아, 라면 종류가 진짜 많아요. 원래는 이제 한국 라면도 있다고 들었는데 오늘은 다 가져갔는지 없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세 개 골랐습니다. 짜장면이랑 아내가 추천해준 라면.
내가 대만인으로서 추천드리겠습니다.
어떤 라면?
첫 번째.
어.
진짜 아는 사람 많이 없거든? 마라탕 라면.
어, 이거 마라탕 라면이야?
근데 사람들이 되게 맛있다는데 이거 근데 그렇게 유명하지 않아.
헉?
한번 먹어보자.
아, 그럼 이거 잠깐만. 네 개 먹을까 그러면?
처음. 두 번째. 이거. 이거는 한국으로 치면은 육개장 맛이야. 나 예전엔 진짜 좋아했었어.
아, 그럼 꼭 먹어야 되는데?
형 그냥 이렇게 낼게. 아니면 여기서 뭐 뺄까?
네 개 먹을까? 네 개 가능? 나 두 개 가능. 자, 아, 오케이.
근데 이거 작아가지고 괜찮은 거 같아.
그럼 그렇게 네 개 먹자.
아니면 이거 빼도 되고. 이거 먹어봤어?
어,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안 먹어봤어.
나 안 먹어봤어.
그럼 이렇게?
그래, 그래. 그렇게 먹자. 여기 젓가락 그냥 가져가면 되는 거야? 세 개. 어.
이거 뜨거운 물인가?
아, 저거야? 어.
여기가 비교적으로 깔끔한 것 같아.
어, 그래, 그래. 나는, 난 다 괜찮아. 이 정도면 깔끔하지 뭐. 이거 하나 빼고 다 탕인 거지?
응.
혹시 이거 드셔보셨나요? 이거 되게 신기한 게 그릇이 두 개 있어요, 두 개. 하나는 이제 국물, 국물용이고 이거는 이제 건면이라서 물 버리고 이렇게 하면 돼요. 탕이랑 건면 두 개 다 먹을 수 있어요. 개꿀. 와, 컵라면 맛있겠다.
이거 면 안에다가 넣으면 안 되고 이거 비 여기다가 물이 여기다가 됐나?
되지 않았을까?
이거 한국에서 배웠어.
아, 뚫는 거?
예전에는 앞에서 버리거든? 그래서 면 다 나와.
면수를 여기다 넣는구나. 되게 신기하네. 한국에는 이런 라면 없을걸?
그리고 대만 짜장 소스. 대만 짜장면은 뭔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된장? 약간 짜장 맛 있지 않아? 한국은 짜장면이 달잖아. 대만은 좀 짠? 짠 느낌이야.
이거 육개장.
와, 맛있겠다. 여보, 그리고 이거 알아? 이런 뚜껑 어떻게 써야 되는 줄 알아?
나 안 거 같은데? 내가 할까? 이렇게?
뭐야, 어떻게 알았어? 대만에도 이렇게 먹어?
어. 드라마에서 배웠어.
자기 드라마에서 배웠다고? 자기 한국 사람이네. 맞아, 그렇게 먹는 거야. 먹자.
나 이것도 처음 먹어봐. 근데 친구들이 맛있다고 했어.
그거? 어.
음. 너무 먹고 싶어.
음.
근데 마라탕이 없는데?
근데 원래 또 라면은 집에서 먹는 것보다 이런 밖에 가서 먹어야지.
한국어 있었으면 좋겠다.
음. 아, 그래서 나도 한국 거 있다길래 찾았는데 결국 못 찾았어. 다 먹었나 봐. 야, 다 먹었어. 아, 맛있다. 우리 자리 치우고 가자, 이제.
응.
어. 쓰레기만 가져갈 거야.
谢谢土地公。
어, 저는 들어올 때 몰랐는데 여기 이제 입구에 보시면은 이 라면들이 사람들이 사는 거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빠이빠이라고 이제 제사라고 하나? 신명님을 모시는데 그 제사가 끝나고 여기서 먹는 그런 문화가 있, 있나 봐요. 그걸 이제 많이 사오는 사람들이 이제 여러 사람들한테 나눠주면서 라면 템플로 유명해졌다고 하더라고요. 어, 여기 아이스크림 있다. 여보, 이거 아이스크림 맛있어 보이는데? 뭔가 기념품 같은 것도 많이 파네.
응.
오늘 일이 있어서 난토 근처에 왔는데 난토 온 김에 한번 여기 재밌는 템플 있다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